오늘도 믿음으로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침 저녁의 선선한 공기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행복해지는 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오남가 심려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리며 헌금은 이상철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계시는 우간다 아무리아 사랑선교교회를 후원합니다. 8월의 표어는 오직 말씀, 훈련받는 믿음으로입니다. 8월에 암송할 성경구절, 요한복음 6장 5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아멘. 오늘은 교구 친교주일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9월 32일 주일 오후 예배는 교구 친교주일로 진행합니다. 각 팀은 팀장을 중심으로 점심 식사와 함께 오후 4시까지 은혜롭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선교지역 예배당 건축 진행 상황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우간다에서는 도콜로 사랑선교교회 예배당 및 유치원 건축이 진행되고 있고 모를레 사랑선교교회 추가 대지 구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미나 동아프리카 대학교 사랑선교교회는 건축 자재 보관을 위한 창고 공사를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예배당 공사를 시작하였고 지난 2주간은 기초 땅파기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김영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남아공 마카사 사랑선교교회는 마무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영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케냐에서도 갈보리 사랑선교교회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선교지 예배당 건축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순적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예배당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공사 과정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 사랑선교교회 성도님들의 말씀 이어쓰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분량에 상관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성전 입당 예배 및 인증 예배 준비위원 임명 소식입니다. 2018년 12월 2일 주일 오후에 진행될 새 성전 입당 예배 및 인증 예배 준비위원이 임명되었습니다. 협력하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은혜와 기쁨과 평안을 주실 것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선교 뉴스 한지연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